안녕하세요. 남행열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웃음 강사 김윤순입니다. 남행열차 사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우리 운을 좀 띄워봐 주세요.
남,
남다른 행동과 열정으로 차별화된 최고의 웃음 강사 다시 인사 김윤순입니다.
행, 열, 차,
인사드립니다. 우리 여기 오신 선생님들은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웃음을 만날 수가 없어요. 웬만하면. 그래서 웃음을 배운다는 그 자체부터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여기 이 시간에 참여했다고 저는 봅니다. 저도 처음에 웃음을 배우러 왔어서 웃음이 너무 좋아서 우리 여기 프로그램이 많지만 하나하나 이 프로그램을 접하면서 여기에 와서 이렇게 떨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는 진짜 우리 박정애 사장님, 원장님 덕분에 제가 이만큼 커졌고 끝까지 우리 원장님 잡고 끝까지 갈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같이 가실 거죠?
네.
같이 가려면 우리 한번 크게 원장님과 나를 위해서 박수 준비 시작! 아, 진짜 우리 이제 박수만 잘 쳐도 우리 건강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나, 너, 우리 다 같이 가면
너, 우리 다 같이 가면 가치가 올라간다.
가치가 올라간다. 같이 올라갈 거죠?
네.
네, 진짜 잘 오셨고 이제 준비 나의 살던 고향으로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크게 2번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 3번 무릎 꿇고 꽃대고 다리 인동 4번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너무너무 잘했어. 한 사람도 안 틀렸어. 틀려야 더 재밌는데 한 사람도 안 틀렸어. 너무너무 잘했다고. 잘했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나를 잘한 만큼 한번 얼만큼 사랑하는지 우리 선생님들이 사랑하는 웃음소리를 보고 자기 자신을 얼만큼 사랑하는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내가 잘했으니까 나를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한번 삼창으로 웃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숨쉬기. 와, 크게 내쉬고 또 한 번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1, 2, 3, 4의 노래 맞추면 하다가 어깨동무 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비대면 시대라 혼자 이렇게 할 수 있게 할 거니까 1, 2, 3, 4 노래 맞춰서 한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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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1! 인생에 단 한 번
당신이란 사람을 만나 하루하루 나누며 정말 행복해요.
2! 2!
이라는 사랑을 죽어서도 갖고 싶어요. 하루하루 보내는 밤 1년이 하루 같아요.
3! 3!
300년에 한 번씩
물음표가 된다 해도
그대 그댈 보실래요.
사랑만
보고 싶어요.
어깨동무 어깨동무.
사랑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영원히. 앞에서 뒤로 앞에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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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내 사랑아.
하! 하! 소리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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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